무면허 운전 경찰 조사 발언 조심하라고들 해. 실무에서 주의점은 무면허 운전 사건에서 경찰 조사 초기 단계의 피의자 발언과 진술은 이후 기소 여부와 재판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사소한 발언 실수나 부주의한 진술도 형량 가중이나 면허 취소, 벌금 증가 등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 사건 경위, 운전 경위, 차량 상태, 현장 증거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예상 질문과 함정 질문에 대비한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혐의 경감, 면허 정지 또는 취소 최소화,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 법리적 쟁점 정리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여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과 법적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